반갑습니다. 벌써 십이월 오일입니다. 전세계가 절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점심 먹을 건데요. 생일기념으로 뭘 가져왔을까요? 이야, 미역국이네, 미역국. 이야, 쇠고기 미역국. 와, 양 진짜 많다. 우선 국물. 오, 그 다음 잡채. 이야, 대박이죠? 와. 와, 여기가 농부의 아들 반찬 가게입니다. 음, 음, 음. 마지막 이 친구입니다. 이야, 비주얼 이쁘죠? 이야, 비주얼 미쳤습니다. 와, 버섯, 고기, 여기 팽이버섯, 고추, 부추가 들어있네, 양파 들었고, 와. 와, 이 세트가 미쳤습니다. 와, 이야, 이야. 음, 음, 짜잔. 음, 우와, 이 잡채밥 아시죠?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. 음,
자코모는 소파를 넘어 편안함의 기준을 만듭니다.
음,
일상의 작은 실수에도 안심할 수 있는 믿음. 믿을수록 믿음이 가는 편안함.
음, 미역.
어떤 소파를 선택하실 건가요? 소파는 결국 자코모.
음, 음, 이야, 소고기. 음, 소불고기 국물이랑 비벼서 먹는 소고기, 소불고기 덮밥. 그래도 생일인데 낮술을 먹어줘야지. 일 년에 한 번 있는 건데 흔치 않잖아. 아, 수고했습니다. <laughs> 야, 낮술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, 집에선. 아, 처음인가? 처음이구나. Cheers. 와, 와, 미쳤다 진짜. 최고입니다. 여러분, 어쩌다 한 번, 한 번씩 <laughs> 어쩌다 한 번씩은 낮술 한번 해보세요. 맛있습니다. 아, 그럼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세요. 바이.